지단 정말로 여기, 여기 들어가야 해? 지금 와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기에서 외측 대륙으로 갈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자, 가자구.
가자.
쿠이나로 구천구백구십구 찍었었다고? 쿠, 쿠이나 집중이라? 어어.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지.
잘 키워놓으면 다, 다 좋아.
맞아. 원래 알피지는
쿠이나가 좀 귀찮을 뿐이야, 근데. <laughs> 많이 귀찮을 뿐이야, 다른 애들이.
레벨이 짱이요.
청마도사가 다른 애들 왜 귀찮을 뿐이지.
엄청 귀찮지. 뭐가 있는데? 뭔가 있나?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이걸 가지고 가면 될 거 아니야? 이걸 가지고 가면. 뭐, 뭐야?
후후.
오, 역시.
오. 걸리면 안 되겠다.
농담이 아니라고! 키우는 과정이 거지가... 어?
오. 이제 그런, 그런 거죠. 키우는 게 쉽냐 어렵냐의 차이일 뿐이지.
오!
어, 어, 점프.
오.
좋아.
저 걸려볼 걸 그랬나?
싸우는 거 아니야, 그냥?
크, 아파.
야! 미안해요, 비비. 괜찮아?
음. 위험해. 비켜줘! 위험했었어. 이란 이란 생각보다 쓸모없었나 보군. 아, 얘구만. 찾고 있었어. 가넷 공주. 누, 누구세요?
눈이 음흉해요?
예. 나는 라니. 불안의 여왕의 명령으로 가넷 공주를 찾고 있었어.
어, 어머님의? 어머님이 저에게 무슨 용건이 있다는 거죠? 알렉산드리아로 돌아올 생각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용건이 있는 것은 가넷 공주가 아니야.
무, 무슨 말이죠?
가넷 공주가 성에서 가지고 나간 물건에 용건이 있을 뿐. 되돌려 받아야겠어요. 그것은 불안의 여왕의 물건이니까. 이런 이런, 말귀가 통하지 않는군요. 좀 전에처럼 도망갈 수 없을걸요. 순순히 돌려주는 것이 좋을 거예요. 자, 얌전히. 내놓을 것을 내놓으세요. 조금 전 함정은 네 짓이야? 말해두겠지만 그것을 되찾는 것이 가넷 공주의 안전보다 우선이야.
그건 무슨 의미지? 어? 말 그대로. 가넷 공주를 무사히 데려오라고는 듣지 못했거든.
어, 어머님이 그런 명령을 할 리가...
투덜투덜 거리지 말라고. 자, 빨리 내놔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죽고 싶어. 재미있군. 싫다고 말하면 어쩔 건데? 멍청하군. 정해지지 않겠어?
보스전.
가넷이 안 죽게 해야 되는데. 이거 가넷만 공격하면 무조건 가넷한테만 힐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되긴 하지. 혼자 일.
음.
아이브라.
이거 바로 가는 건 아니겠지? 아, 저거 분석하는구나.
왜 이걸 타는지 모르겠지만 속성에 약함.
어, 피통 진짜 작네. 파이라. 빨리 패자. 에어로라.
에어로라.
훔치기 한번 할까? 뭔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훔치기 한번 해보죠.
오케이.
실패하면 포기하겠음. 흠, 꽤나 끈질기고.
오, 글라디우스.
오! 어, 이러면 더 훔치고 싶어지는데? 무슨 짓을 하는 거지?
피했다.
오! 딴 놈들도 공격하기 시작했어, 이제.
앵그리어. 파이라.
오. 아, 이제 전체로 바꿔야겠네요.
어, 그러네.
파이라.
에테르 훔쳤다.
어, 에텔도 나쁘지 않아요. 오, 사백 나왔어. 사백 떴어.
파이라.
어차피 전체로 해도 꽤 많이 차기 때문에.
그렇지.
블리자라. 아, 갑자기 얘, 얘로 타겟을 바꿨어?
존나 때리는데 지금. 어, 어거리 투명 때렸다.
어.
이제부터 때립시다. 무슨 짓이에요?
죽었다.
아, 쿠이나 죽었네. 쿠이나는 은근 딜러인데 잘 터주면 사백 터져가지고. 어? 괜... 아 맞다, 산호의 반지 얘한테 없지?
지금 아무도 안 껴있어? 아무도 안 껴있어.
아...
어, 끝났네.
오. 흠, 조금은 할 줄 아는군. 나 혼자서는 힘들군요. 이번에는 손을 빼주겠어요. 도망가는데 되게 하-, 말이 많네요.
그러니까.
갑시다. 어, 여기에도
어, 그게 있네.
야생 갈간트인가? 이 녀석 쓸 수 있겠는데?
아, 그때 얘기했던 몬스터가 저거였구나. 갈간트였구나. 이걸로 유인?
그럴 것 같아 왠지. 뾰롱. 으쌰. 다른 애는 어떻게 타고 있는 걸까?
그러니까.
하나로 합쳐지면 주머니에 들어가나?
신기하구만. 신기한 파판의 세계야.
역시
빡치는 곳이다. 왔다 갔다를 많이 해놔.
세이브가 없네.
지단에 사차원 줄. 어, 사람이 있네요.
그러네.
광산이라서. 뭐야, 너?
뭐야 너? 설마 너도 보물을 노리고 온 거야? 보물? 무슨 이야기야? 너 모르는 거냐? 이 채굴장은 대량의 보석과 진귀한 화석이 지천에 널려있다는 소문을 말이야. 너도 그것을 목적으로 여기에 찾아온 것은 아니었나? 우리들은 보물을 찾고 있는 게 아니야. 이곳은 외측 대륙으로 이어져 있어. 외측 대륙? 너희들 외측에 가려는 거냐? 그렇군. 이 구멍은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어디까지 뻗쳐있는지 확인할 수가 없다고. 들은 이야기에 따르면 뭐 저쪽 방향으로 나아가면 괜찮다는데 이게 좀 힘겨운 작업이야. 내가 이곳에 온 것처럼 갈간츠에 매달려서 갈 수밖에 없는데 이 녀석도 꽤나 제멋대로래. 그대로 저쪽 가서 매달려가는 것만으로는 막다른 길에 가버린다고.
마음먹은 방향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저기 봐. 저쪽에 있는 스위치를 사용해. 응? 갈간트와 스위치가 무슨 관계가 있어? 제 스위치는 물의 분출구를 변하는 스위치야. 갈간트는 물을 싫어하니까 저 스위치로 가고 싶지 않은 방향에 물을 내서 갈간트를 조작한 거지. 참고로 저것은 이 번 스위치. 저쪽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저 스위치를 전환시키지 않으면 안 돼. 그런가? 그런데 저쪽으로는 어떻게 가지? 어이, 어이, 조금은 스스로 생각 좀 해라. 저쪽에 역시 갈간트에 붙어서 갈 수는 있지만 저쪽에는 일 번 스위치가 있어서 그것을 조작하지 않으면 갈 수가 없어. 그, 그런가? 여러 가지 가르쳐줘 고마워.
오, 이제 아래쪽으로 먼저 가자고요?
아, 진짜? 여기?
어디 세이브 있다.
아유, 세이브 있네요.
어, 그래 이래는 큰일 날 뻔했다고. 잠시만 몸을 움직일 수 없을 정도였지만 어쨌든 여행도 재개했으니 뭐 괜찮아.
피닉스에 맞는 아이템.
살까? 사사사 오백 원밖에 안 하는데 뭐. 사줘. 얘도 여행 다녀야지.
고마워. 이걸로 다시 잠시만 여행을 할 수 계속할 수 있겠어.
세이브.
저 녀석도 참 대단하다. 그러니까. 덥다 덥다 덥다. 어, 오늘 진짜 덥다.
어, 후덥지근해.
땀이 그냥 줄줄 나네.
취소.
어, 모그숍도 있어.
어, 모그쇼.
한번 볼까요? 뭐 있는지? 아, 겨우 이거야?
기본적인 거네요, 그냥.
이거 왠지 구십구 개로 만들고 싶어.
가죠.
난 구십구를 사랑하니까. 이쪽에 뭔가 있을까? 아하.
갈간트.
스위치를 돌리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 어쨌든 일 번 스위치로 가서 뭐 어쩌고저쩌고. 너무 더워서 뛰쳐나가서 일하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러 가셨다고?
여기 있다. 슉! 가자.
아래쪽으로 갔어야 아이템을 받을 수 있대. 잘못 왔어.
아, 진짜?
아까 거기서 탔어야 했어.
돌아갈 순 없나?
오.
돌아올 수 있네. 돌아오면 되지 뭐. 돌아갑시다.
여기 뭔가 아이템이 많다고요?
음흠. 그리고 또 전문가들이 많아서 쉽게 할 수 있을 거야. 그지?
내려가죠. 아이템 하나 먹, 먹고 갑시다.
나는 이런 거 아무리 깨도 기억이 안 나던데 사실.
여러 번 깼으니까 저거. 한 번 깬 거 사, 한 번 깬 걸로 사실상 기억 잘 안 나지.
파자라이. 오.
완전 옛날 게임인데. 여러 번 깨면 기억이 날 수도 있지, 진짜. 좋아, 가자.
이쪽인가 보지? 갑시다.
오,
오!
요정의 피어스.
요즘에 피어스. 이거 먹으러 온 거야?
저 위에는 뭔데?
그 위에는 아무것도 없네?
하나, 하나. 다시 가죠.
길 자체는 위쪽이 마, 맞는데 이제 아래쪽에서는 저렇게 아이템들이 있구나.
음,
괜히 여기가 보물광산이 아니었어.
그랬네.
갑시다. 아이고.
저 광부한테 말을 보물을 캐겠다고 하면 어, 뭘 줘요?
오호. 진짜?
뭐 때문에 팔지 마. 아무 말도 없네.
아무 말도 없는데 아까 전에 똑같은 말인데?
진짜 저 희귀한 템도 캘 수 있다. 전투. 귀찮아, 또 박쥐 녀석들. 꽥! 아예 아무 걸리면
암흑 엄청나게 쏴대네요.
김마치.
청마법으로 가지 뭐.
아쿠아브레스.
딱히 안 캐도 별 상관없다.
기토전투?
오숑!
어, 후리킥이 왜 이렇게 많아?
오, 엄청 많이 다네. 아쿠아브레스!
오, 둘 죽였어.
몇 들어간지 데미지가 안 나왔어.
어, 데미지가 안 나와가지고 얼마큼 때려가지고 죽인지 모르겠다.
갑시다, 갑시다. 더워.
오, 블리자드 배웠네요.
오, 도적의 극이 배웠다 이제.
아, 이제 빼면 되겠네, 검.
휴, 갑시다.
순간적으로 턴을, 턴을, 턴을 날리는 것만 딱 해주고.
음. 뿌슉.
저거 다 배워놔야겠네, 그냥 이거.
그러니까. 요정에 무슨 무기도 있어요?
현재의 진로.
오, 더워.
가죠. 아, 여기구나.
아, 여기 버튼 있네. 전환한다.
전환한다. 어, 저게 바뀌었네요.
오호. 이제 타면은 다른 곳으로 가는 거죠.
좋아. 그렇지.
아이, 전투.
전투! 귀찮구만.
그래도 카운, 카운터가 별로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 것 같아.
어, 맞아. 사일런트 스펠. 어우.
방어하고 있을까?
스퀘어. 막, 오우야.
쿠이나 갔어. 와.
죽었네.
살려줘야겠지? 경험치 받아야지. 피닉스의 꼬리! 어, 다행이다. 진짜 쿠이나랑 엄청 약하네 진짜.
방어가 안 좋아. 끝.
휴. 징그러.
방어가 아주 형편없구만.
라이브라 배웠네요.
라이브라.
어차피 치-, 피도 채워야 돼서. 오, 쟤 저것도 하나 써줘야겠다.
에텔.
또 장비 바꿔야 되는데?
라이브라가 어디서 배운 거야? 아, 미스릴로드? 미스릴로드가 하던 거니까 미스릴로드. 레이즈도 배워. 레이즈가 여기 있거든요.
아하. 휴. 덥네 더워. 갑시다.
얍.
뾰롱. 샵.
현재의 진로. 오.
좋아, 가보자.
위쪽으로도 있고 아래쪽으로도 있네요.
상자다.
상자용이구나 여기는.
에?
에텔.
아래로 가자.
뛰어내릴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거 없네.
귀찮지만.
하나하나 가야 돼. 저쪽 위에 스위치가 하나 보인다.
어, 이거였구나.
이제 또 돌아가야 돼?
저런. 진짜 또 있네.
그러니까 또 저쪽으로 가서 또 하고 또 어디로 돌아간 다음에 또 뭘 타고.
귀찮, 귀찮구만.
어? 여기에서도 되나? 여기에도 뭐 있나?
꽃을 못 먹어, 왜?
꽃을 못 먹는데? 아닌가 여기는? 그러니까 시작, 시작 지점으로 돌아가야죠.
어, 맞아요.
땡어택이다.
때가 팩이다.
아이.
가오리 같은 애들이 있군. 매혹테일.
아, 매혹. 공격 되나?
구기자가 있어.
칼이나 쓰죠. 바이라.
바이라.
먹기 쓸 수 있을까? 케알.
오! 가오리 몸을 레벨 사 홀리를 얻는다고요?
오! 역시 가오리 먹어야겠다. 제발 죽지마! 먹어줘라!
과연. 오케이, 레벨 사 홀리.
그렇지! 케알. 어, 엄청 때리네. 아, 한 명한테 있네?
빠샤.
매혹 때문에 데미지도 많이 주네. 원래 얘한테 데미지가 안 나오는 거야? 그라비데를 있어?
오, 귀찮은데. 두 개.
그렇지.
끝났네.
휴. 빰빠밤.
오, 수면망치 주네요.
만드라고라. 힐 한번 해줘, 해줘야겠네요.
케알.
어, 얘한테 한 번만 하면 돼. 비비도 장비 바꿔줘야겠네.
밴단한 물 조심해야겠다. 바꿀 게 없네.
없네, 바꿀 게? 그냥 이거 끼고 있으면 되겠네요. 갑시다. 스위치 바꿔라. 아, 이게 이쪽이 아니었네.
타고 가야 돼.
됐다. 어, 타라 어디로 간 거지?
오케이.
뾰롱뾰롱.
가죠.
현재의 진로. 가서 스위치 바꿔놓고 전환한다!
전환한다.
아, 이거 진짜
됐다.
위치가 애매해.
너무 딱 한 지점에만 해놨어.
음.
됐다, 가자.
세이브 한번 하-, 할까요?
세이브 한번 합시다.
세이브한다, 쿠포.
세이브!
빰빰.
취소.
귀찮긴 하다.
맞아, 왔다 갔다 해야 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난 이런 게 있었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지금.
갑시다.
오.
오, 여기 또, 또 있어.
오, 의외로 빨리 여기까지 왔는데? 마침 잘 됐어. 뭐 좀 사갈래?
다 있는 거 아니야?
다 있는 건데? 다 있는 거네요. 또 뭐라도 사주게. <laughs> 여기에서 한번 또 타고 갈 수 있나 보다. 다른 데로. 아닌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건가?
아닌데? 어, 위로 가는 건가? 저기 장치.
아, 여기구나.
전환! 일단 타고 가면 되겠네.
그러네. 멀다 멀어.
왔다 갔다 귀찮고.
아니야? 이거 아니야?
돌아가는 거야 지금?
아닌데?
뭐야, 돌아왔네?
이쪽이 아니야?
그런가 봐요? 여기서 타는 게 아니었나 보네? 바꾼 게?
그럼 어디서 타는 거지 저거?
바꾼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전환하지 않았어?
아, 여, 이, 아, 이쪽, 이쪽 길. 여기, 여기.
아,
아, 여기서 타는 거네.
아하. 복잡하다.
안 바꾸고 갔으면 뭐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네. 안 바꾸고 한번 가볼까? 저 안 바꾸고 간 곳을 안 가봤으니까.
어. 에이.
에이, 전투. 아, 오늘은 이거 전투 끝나면 딱 꺼야겠다.
그러게요. 시간이 매우 계속 걸리는데.
그러네. 근데 얘한테 걸린 게 아니라서 그런지 공격도.
어, 상관없군요.
사일런트 슬랩!
파이어!
아, 진짜 어렵다. 끝!
버드킬러 되었네요.
한번 돌아가서 저기까지만 딱 가보자.
세이브.
세이브 하려면 너무 멀고 어, 옆에 길까지만 딱 가보고.
아, 옆에 길? 그러죠.
어차피 이어하기가 있으니까 시간 빨리 가네요.
네. 끝날 때가 됐네요. 스위치 다시 누르고 전환.
전환한다. 근데 이 길 안 가봤으니까 먼저 여기 가보고 딱 거기서 끄자. 근데 저 덩치에 저 꽃 하나 먹어서 저 괜찮겠어?
그러니까 뭘, 뭐가 있을까? 상자?
어?
위에 뭐가 있는데?
오? 그러네.
아.
아.
오! 아, 여기서 다시 좀. 어, 뭐, 뭐 이렇게 많아?
아, 뭐 복잡해!